오늘의 말씀은 시편 구십일 편 십오 절입니다. 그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그들이 환난 당할 때에 내가 그와 함께하여 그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말씀의 제목은 기도할 때입니다. 시편 구십일 편은 누가 언제 기록하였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글의 내용을 보면 지금 어떤 한 사람이 현실의 굴곡진 삶으로 인하여서 지쳐 있습니다. 그는 환난과 위험, 그리고 여러 가지 갈등으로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한 사람이 힘들고 무거운 몸을 이끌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찾아 성전으로 나왔습니다. 시편 구십일 편은 바로 그 사람을 향한 위로와 격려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시인은 이 절에서 하나님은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분이라고 고백을 합니다. 이 말의 의미는 세상 어디에도 피할 곳이 없고 세상 누구도 의뢰할 사람이 없다는 뜻입니다. 계속해서 시인은 살면서 겪는 모든 위험과 고통, 심지어 화도 미치지 못하며 재앙까지도 가까이 오지 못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기 위해서 시인은 한 가지 당부를 합니다. 그것은 기도하는 것입니다. 십오 절입니다. 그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그들이 환난 당할 때에 내가 그와 함께하여 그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환난 때에 나를 건져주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 간구하십시오. 하나님께 기도하십시오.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에서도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칠 장 팔 절에서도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나의 피난처가 되어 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기도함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기를 기도드립니다.